<laughs> 다리가 잘라버렸는데? 어, 여기에 뭐가 스위치가 있어. 여기에 뭐 상자가 있었나요? 상자 없었겠죠? 상자가 없었는데? <laughs> 사실 아까 오시기 전에 거미 다리도 막 자르고 그랬거든요. 어, 저 상자를 가지고 와야 되나 보다. 어, 이 상, 이 상, 이 상자를 여기로 꺼내야 되는 것 같은데. 꺼내는 방법이 어딘가 있겠죠? 이게 뭐지? 해서 넘어가고 왠지 원래 있던 자리로 돌려야 할 것 같고. 뭐지? 웬, 웬 타이어? 미니게임 같은 건가? 어어! 나와봐. 타이어. 어, 잠깐만. 안 돼! 넘어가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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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 가, 받아야 돼. 하고 어? 하면 오케이. 저 타이어는 어디로 가는 거지? 떨어졌어, 밑으로. 어디로 떨어진 거지? 아, 이쪽으로. 어? 잠깐만. 왠지 이 끝까지 가서 하면 저거가 다시 돌아올 때 지금이야! 어? 우와! <gasps> 너무 잔인해. 근데 이 회사에서는 좀 인내심을 갖고 하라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라. 급할수록 돌아가라. <laughs> 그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어? 아, 지금 못할 것 같아. 끝까지 하고 다시 가면 되죠. 굳이 한꺼번에 다 할 필요 없죠. 엄청 빠르게, 엄청 빠르게, 엄청 빠르게. 어! 절대 절로 빠져나가지 않겠어.
어, 근데 내가 이거 왜 가져왔지? 아, 어차피 가져왔어야 됐네. 여기를 가기 위해선. 어? 음... 저 타이어 역할이 얘가 하는 건 줄 알았는데. 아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시, 다시 뒤로. 해서 일로 올라가고 널 끌고 와서 올라간 다음에 내려가자. 오, 엄청 긴 사다리. 뭐지 이건? 어? 얘를 가지고 와야 되나 봐요. 어? 아, 얘도 같이 가져가야 되나? 설마? 해서 괜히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. 어, 같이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나도, 나도. 나도 데리고 가. 어? 나는, 나는 저기로 가야 되고? 어, 근데 얘를 저기다 놔버리면 내가 여기를 못 올라가는데? 이거면 충분할까요? 놓고, 아, 두 개가 필요하네. 이해했어. 그러면 너를, 얘를 떨어뜨려. 난 나중에 따라가자. 그러면 얘가 올라가기 전에, 아이고, 올려놓고, 점프, 점프하고, 오, 이렇게. 이건 뭔데? 어, 전기가 통해 밑에. 좀 더 머리를 써서 얘를 올린 다음에 좀 반동을 하고 갈까요? 해서 달려서, 아이고. 어? 이거야. 와! 지렸다.
뭐지? 어, 밀 수가 있고. 밀면? 어, 움직여. 어, 화면이 이동하는데? 어? 무슨 게임인 거지, 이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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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미리 조금 멀리 가놓읍시다. 이렇게. 이렇게 가놓으면 맞진 않겠죠? 뭐지? 이걸 어떻게, 어떻게 가는 거지? 어, 어, 어! 아, 미리 타고 있어야 되네. 와, 너무 어려운데? 저거 계속 움직이는 거면 왠지 일로 가야 될 것 같고. 어? 안 움직여. 전기? 이거 자석이잖아요. 어? 아, 이 바닥에 자석이 있나 보다. 그쵸? 이걸 끌어놓고 내려가서 자석. 이건가? 다시 조금만 더 올려놓을까요? 더 올려놓고 바로 자석. 이렇게 해서 저기에도 뭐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. 어? 저기가 안 닿는데? 아, 너무 짧아. 이 정도면 어, 여기 되고 여기도 되고. 점프. 아, 늦었다. 해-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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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. 아, 어려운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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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와, 이거는 공간 이동이 엄청난 게임이네. <laughs> 아이고. 미리 떨어지고. 어, 왜 안 떨어져? 어? 아, 저 빠지직거리는 게 전기 통하는 거구나. 상자에 맞춰서 떨어져야 된다는 건데. 아! 하, 난 너무 뭐 어렵게 생각했다. 굳이 안 뛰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똑 하고 떨어져도 되는 거였던 것 같은데. 얘가 내려오면 떨어지고.
오! 이렇게. 그리고 지금 떨어지면 죽을 테니까. 지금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? 멈췄는데. 바닥을? 오, 스무스. 올라가고. 아, 이것도 벽 움직일 것 같은데. 먼저 떨어뜨리고 괜히 맞아 죽으면 안 되니까. 뭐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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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먼저 가서 해서 여기 오면, 아! 좀 더 빠르게? 내려가기 전에! 오케이. 이건 뭐야? 어, 나비 있어, 나비. 나비가 있는데, 어, 천천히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요, 느낌상? 아닌가? 아닌가 봐요. 어? 저기 여자가 있는, 여자애가 있는데? 어? 나는 좀비가 되었다. 빛을 받아야 된다. 어? 어? 아, 이 빛을 받으면 다시 거꾸로 갑니다. 그러면 다시 저쪽으로 소녀에게 갑시다. 원래 이 길이었나? 어? 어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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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와! 아니야! 내 손 찌부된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지금인 것 같아요. 지금인 것 같아요. 얘한테 먹이 주면 저는 풀려납니다. 오케이. 여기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서, 어, 뭐야. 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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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이러면 거꾸로 가는데? 잠깐, 그러면 여기를 올라탈 수 있고? 엥? 근데 이러면 못, 못 가잖아. 와, 이것도 머리 써야 돼? 머리 그만 쓰고 싶어. 이렇게 하다가 일단은 이렇게 보내놨다가 올라갔어? 안 돼. 다시. 안 돼. 안 돼. <laughs> 점프하고 점, 와! 올려놓고 해서 올라가고 지금 떨어져서 이렇게 올라가면 예이!